안녕하세요. 안세진 동영상 보시면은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다가 궁금하신 거 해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답변해서 다음 동영상 찍을 때 제가 참고해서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실 영상은 왼손만 네 가지, 왼손만 네 가지, 발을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발을. 그리고 우리 모델 선생님하고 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기존에 DVD가 나와 있는데 다시 한번 리바이벌한 의미에서 왼손만 네 가지는 뭐냐면 안세진의 기초 12개 발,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12개 발에서 왼손만 네 가지 발은 처음에 여자가 있죠. 자, 스타트 좋습니다. 스타트 하나 둘 좋다 치고 왼손만 네 가지는 처음에는 1번 발이 되겠습니다. 1번 발은 건너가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 1번 발입니다. 그래서 터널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 이제 왼손만 네 가지. 자, 2번은 가슴의 손인데 터널발로 들어가요. 터널발 다 안 거예요. 제 기초 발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안세진의 기초발 12개만 배우시면은 웬만한 손기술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은 터널발을 두 번 하는 거예요. 이렇게 터널발을. 자, 3번은 목 뒤에 손인데 3번 발입니다. 3번 발은 역시 유튜브 들어가고 유튜브에 보시면은 이 기초 21개 발에 3번 발 발 모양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자는 앞에 있고 이렇게 이게 3번 발이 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마무리는 1번 발로 갑니다. 1번 발. 아까 나왔죠? 자, 7번 발. 기초 7번 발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또 1번 발. 자, 기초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4번 왼손만 4가지에서 4번은 역시 3번 발로 들어와서 허리 이렇게 3번 발로 가가지고 3번 발로 올라가서 마무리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다시 3번 발로 들어와서 7번 발로 넘어가가지고 사선 1번 발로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계획은 안세진이 21개, 21가지 발을 전국에 계신 그 댄서분들이 파트너랑 연습하시던지 자습을 하시던지 저한테 배우셔가지고 저한테 토요일날, 가능하면 토요일날 안세진이 21개 발 경연대회를 제가 할 예정입니다. 자습을 하시던지 DVD를 사서 보시던지 유튜브에서 돈 안 들이고 공짜로 보시던지 아니면 저한테 배우시던지 그래가지고 21개 발을 음악에 맞춰서 완벽하게 소화하시는 그 시상식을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교댄스 지루박은 이 21개 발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그런 계획을 추진하고 있고, 만약에 그런 세세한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면 제가 다시 유튜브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영상을 보시면은 구독을 해주시면 혼자 유튜브 들어가면 있어요. 21개 발. 그래서 혼자 연습하시고 여사분 만나서 21개 발을 확실히 혼자 연습하셔서 지루박 한 곡을 한 두세 곡을 그것만 이렇게 소화하시면은 제가 시상해서 제가 나름대로 뭐가 또 로또가 되든 뭐 땅을 팔든 집을 팔든 제가 시상을 할 예정이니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바로 우리 모델 선생님하고 요거를 음악 없이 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나와주시고 저 혼자 가르치겠습니다. 저 혼자 가르치겠습니다. 자, 지금 방금 이제 저 혼자 했는데 그대로 합니다. 그대로 여기서 했던 거를 여기로 움직였어요. 우리가 이제 부킹, 여성하고 부킹하면 물러나죠. 자, 여기서 바로 들어갈게요. 뭐 다 빼고 1번 왼손만 4가지 중에서 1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터널 발 들어갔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게 바로 1번 발하고 6번 발이었습니다. 바로 그 발 제가 그대로 하는 거예요. 또 터널 발 또 들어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1번 발 이렇게 터널 발. 두 번째는 가슴에서 터널 발 들어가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3번 발이라고 그랬습니다. 3번 발. 발은 뭐 이제 발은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카운트도 다 혼자 했으니까. 자, 손만 보세요. 뭐 이거는 엄지걸이인데 이렇게 여성 엄지에서 여자 목 뒤에 걸어줍니다. 그래서 자, 3번 발로 올라가라고 그랬고요. 이거 잡고 1번 발로 가라고 그랬습니다. 자, 7번 발로 건너가라고 그랬고요. 마무리는 1번 발로 돌렸습니다. 마지막 왼손만 4가지 중에서 4번 역시 3번 발 들어와서 3번 발로 와가지고 다시 3번 발로 가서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까 이렇게 잡아서 3번 발로 왔죠? 그래서 7번 발로 건너가서 이렇게 돌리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저쪽으로 보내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도장에 사람이 많아서 저기는 가기 힘들어서 요 공간 안에서만 하는 겁니다. 우리 회원 중에 하나도 얼마 전에도 무도장에 갔다 왔다는데 사람이 너무 많다 하더라고요. 자, 4번을 제가 다시 한번 그러면은 길게 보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4번. 4번. 자, 4번은 자, 똑같아요. 자, 저쪽으로 보내고 싶으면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까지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이게 사실 뽀답은 있어요. 폼은 나는데 폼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장에서 못 써먹으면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춤을 배우는 목적은 현장에서 쓰려고 배우는 거죠. 그래서 쓰지 못하는 거 계속 백나봐야 데이터 요금 나가. 데이터 무제한이지만 나중에 그거 다 속도 느려지고, 그래서 눈 버리고 시간 버리고 자기가 쓸 수 있는 것만. 그래서 4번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다시 보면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보내서, 자, 뒤로 가는데 만약에 뒤로 가기가 싫어 그러면은 손 바꿔 잡고 7번 발로 건너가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도 해도 가능하면 좁은 데서 할 수 있는 거를 하셔야 돼요. 아무리 보기 좋아도 현장에서 못 써보면은 개뿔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거를 제가 설명합니다. 한번 이쪽 방향에서 한번 그럼 보여드릴까요? 이쪽 방향에서, 이쪽 방향에서. 자, 1번. 자, 허리의 손. 이쪽 방향에서 보면, 자, 허리의 손은 이렇게 해서 왼손만 4가지 중에서 이게 1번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2번 쓰기 바로 뭐 하면은 4박자 주시면 좋아요. 이건 제 4번 발입니다. 4번 발. 그래서 안세진이 21개 발, 나중에 열심히 공부해 놓으시면 연말쯤에 전국 경연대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안세진이 21개 발에서 혼자 공부하셔가지고 오셔서 파트너랑 시연을 멋있게 하시면 제가 시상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돈을 많이 벌면 금땡이를 안기든지 아니면 상품권을 안기든지 할 테니까 21개 발은 무조건 배워놓으셔야 돼요. 사교춤 추는 사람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2번 역시 터널 발 들어가서 2번은 가슴의 손이 되겠습니다. 발은 6번 발, 터널 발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제 각도는 요만큼씩 틀어질 수가 있는데 그럼 각도는 무시하고요. 자, 3번 목 뒤의 손은 3번 발로 돌려요. 그래서 3번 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내주고 다시 1번 발로 건너가서 7번 발로 건너가가지고 1번 발로 돌려줍니다. 4번. 4번은 허리의 손이었죠? 4번은 허리의 손을 해서 싹 보내서 자, 사람이 많을 때는 저기서 못 보내니까 이렇게 해서 일로 보내는 거예요. 사람이 많을 때. 다시 한번 4번은 저쪽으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쪽. 자, 4번은 사람이 없을 때는 좀 폼나게 보내자. 자, 그래서 폼생 폼상. 그래서 사람이 없을 때는 잡아가지고 요렇게 길게 보내죠. 아마 그러니까 4번의 차이를 못 느끼시는 분들은 춤에 소질이 없으니까 다른 거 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거. <laughs> 백나봐도 야, 그게 그거 같다 하시는 분은 다른 게 하는 게 좋아. 괜히 시간 뺏기고. 그래서 요 라인이 기초발에 다 들어있습니다. 21개 발만 하면 제 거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제 21개 발만 확실히 알아놓으면 대한민국에 어느 유튜브 들어가면 선생님들 동영상 많죠? 한 몇 분, 한 1000명 되나? 그 기술이 다 그 발 안에 있어요. 조금만 분석해 보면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제가 고물상 주인이야. 우리 나한테 도자기를 하나 가져왔어. 팔아달래. 근데 도자기를 볼 줄 모르면은 500원짜리 쭉짝퉁을 5천만 원 주고 사면 손해보잖아. 근데 5천만 원짜리 도자기를 5천 원에 받으면은 난 돈 떼돈 벌잖아. 분석을 할 수 있어요. 21개 발 알면은 모든 동영상을 분석을 할 수 있어서 굳이 안 배우려고 하셔도 돼. 아, 저거 안세진 7번 발이다, 6번 발이다, 5번 발이다, 어우, 8번 발로 마무리했네. 그 정도가 된다니. 그게 중요한 거예요. 배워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연말쯤에는 21개 발 유튜브 구독자 되시는 분들은 아마 뜰 거야. 구독 그러면은 와서 열심히 하셔서 저한테 교정도 받으시고 또 시상도 받으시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호응이 없으면 안 하고요. 자, 요게 이제 그 응용 동작이 있어요. 자, 1번 발 보세요. 1번. 자, 1번은 허리의 손인데 응용 동작은 뭐냐면 너무 잘해. 그럴 때는 물레방아로 들어가는 거예요. 허리 물레방아. 똑같아요. 이렇게 허리 물레방아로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아. 그냥 조금 숟가락 하나 더 넣는 거야. 숟가락 하나. 테이블에. 예, 이거 굳이 배울 필요도 없어. 숟가락 하나 더 넣는 겁니다. 그 1번 발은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어요. 2번을 보시겠습니다. 2번은 터널 들어가서 가슴에 손이었죠. 이렇게 가슴에 손도 잡아가지고 또 물레방아 이렇게 물레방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항상 하고 나면은 이런 거는 꼭 4번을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속담에 있잖아요. 쉬지 않고 가는 자는 멀리 갈 수 있대. 근데 오래는 못 간대. 근데 쉬는 자는 오래 간다 그러더라고요. 오래. 그래서 4번을 꼭 주셔야 돼요. 뭔 동작을 여자를 힘들게 하려면 멀리는 가지만 오래는 못 간다. 그래서 자, 하기는 이게 부부들도 이렇게 쉬면서 가는 부부들은 이혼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대화 안 하고 <laughs> 오래 가는 게 좋죠. 3번. 자, 목 뒤에 손 되었죠? 자, 3번도 보세요. 목 뒤에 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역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아까는 역으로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는 똑같아요. 마무리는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3번은 제 말하는 거에 귀에 거슬려가지고 잠깐 신경 끄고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아이씨 뭐야 할 때 하는데 금방 지나가는 사람 헷갈렸죠? 다시 잘 설명드리면, 자, 이제 여기서 3번 같은 경우는 아까는 저쪽으로 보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살짝 서가지고 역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역으로 3번. 그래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3번은 그게 변화가 중요하니까 3번. 사실 이제 3번 같은 경우는 또 길이 많아요. 3번 같은 경우는 자, 정직하게 아까 여기 서서 여자 이쪽으로 갔는데 여기로 갔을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3번은 다시 또 쓰고 다시 3번. 요번에는 또 여자 목 뒤에 쓸 수 있고 3번을 계속 하는 거야. 다시 목 뒤에 손은 여기서 보내주고 이렇게 다시 여자를 또 가운데 들어와서 요번에 3번을 목 뒤에 손을 보내서 또 여기 쓸 수 있고 역으로 다시 보내서 3번은 툭 서가지고 뒤에 쓸 수 있고 다시 계속 지금 3번만 하는 거예요. 다시 보내서 그죠? 이번에는 <clears throat> 여기 쓸 수 있고 그죠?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기초만 알면은 아마 지금 부여 동작만 해도 한 몇십 개는 될 거예요. 몇 천 개가 여기서만 해도 몇 천 개 나올 수가 있어요. 왜? 사람 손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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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해도 몇 천 개가 돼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한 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제가 강의를 하기로 하고 지금은 왼손만 네 가지니까 왼손만 좀. 4번도 마찬가지예요. 4번도 아까는 잡아서 앞으로 보냈죠? 이것도 이제 열로 가는 거예요. 위로. 그죠? 이렇게 4번도 또 뽑아가지고 이번에는 또 역시 뒤에 쓸 수 있고 다시 뽑아서 이번에는 4번도 뽑아서 또 여기 쓸 수 있고 이거만 갖고 다시 4번 서 또 여기 쓸 수 있고 역으로 계속 치는 겁니다. 다시 4번 뽑아서 이번에 또 뒤에 쓸 수 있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4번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기초 발만 꼭 21개 발을 해주시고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신제품 설명 나올 때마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교춤은 항상 저하고 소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사교춤 제가 손기술이 진짜 장난 아니라 평생 보여드려도 못 보여드려요. 내가 진짜로. 그래서 꼭 구독을 누르셔야만 재밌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저한테 배우라는 게 아니고 제 걸 유심히 보다 보면 머리가 깬다고. 아, 저런 길이 있었구나. 아, 저런 길이 있었구나. 예, 그러니까 바둑도 계속 보잖아. 바둑도 보면은 막 훈수 보자. 아, 저런 길이 있었구나. 뭐, 아, 대마불사 뭐 이렇게 뭐 기사회생 보면 그러니까 죽다 살아나잖아. 바둑도 가만히 보면. 춤도 마찬가지야. 저한테 제 걸 계속 보셔야 외통수에서 살아나는 길을 제가 다 집어드린다고. 못해서 그거 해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 눈으로 깨닫는 게 중요하다. 아, 저렇게 가는 길이 저렇게도 있었네. 왼손만 네 가지가 단순하게 왼손만 가는 줄 알았는데 저렇게도 치고 저렇게도 치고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게 중요합니다. 아, 저도 들은 얘기인데 옛날에 그 중국에는 왕들이 그 저기 삼천궁녀가 있어가지고 왕한테 교육을 시킨다 하더라고. 이렇게 성교육을. 그래야 오래 살잖아 왕이. 마찬가지야. 춤도 이렇게 교육을 받아야 돼요. <laughs> 성교육도 사실 그거 뭐 성교육 받을 게 뭐가 있어, 그죠? 애만 낳으면 되는 줄 알잖아. 근데 아니래. 애만 낳는 게 아니라 그게 그래서 그 사실 그 성교육이라는 건 간단하잖아. 남자 하나 여자 하나밖에 없잖아 그거는. 근데도 뭐 30만 가지가 있대요. 들은 얘기야. 아씨 하나밖에 없잖아. 여자도 하나 남자도 하나. 그래서 30만. 근데 우리는 뭐야? 이거 하나 있지, 이거 하나 있지, 이거 하나 있지, 이거 하나 있지, 이거 하나 엄청 많죠. 수천만 가지라니까요. 진짜 곱하기 해봐. 그래서 진짜로 안세진이 꼭 구독 누르시란 얘기야. 그래 뭐 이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제 구독을 눌러 좋으면은 제가 계속 나옵니다. 신제품이. 우리 마침 또 제가 우리 이렇게 모델 선생님하고 같이 인연이 됐기 때문에 계속 나올 거예요. 계속. 안 놔주려고. <laughs> 우리 모델 선생님 안 놔주려고 일부러 만들어. <laughs> 없는 것도 우기는 거야. 우기는 것도 이렇게 100번 우기면 또 진짜 된다 그러더라고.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수고하셨고요. 또 계속해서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제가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제 이론 강의도 차차 나올 거예요. 지금은 기술만 나오는데 우리가 음식을 계속 먹는 것보다는 이 재료는 불란서산인지, 이 뭐 거리 가연 여기가 좋다 그러죠. 이게 프랑스산인지 영국산인지, 먹는 법, 포크는 이쪽 잡느냐 이쪽 잡느냐, 뭐 그런 거 있잖아. 먹는 거. 그래서 이번에 육군사관학교 들어가면요, 그 돈가스 먹는 거 가르친대. 나도 들은 얘기야. 유언비어인지 모르는데 육군사관학교 들어가면 대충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전교 10등 안에 든 애들이란 말이야. 그리고 잘 사는 집 애들인데도 육군사관학교 들어가면 다시 또 돈가스 먹는 걸 배운대. 그거 배울 필요 없죠. 그냥 찍어 먹으면 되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죠. 그만큼 저도 들은 얘기예요. 요즘에 모르겠어요. 옛날에 그랬대. 옛날에는 육군사관학교 들어가면은 칼질하는 거 배웠대. 칼질하는 거. 그래서 되게 중요합니다. 무조건 춤추는 것보다는 이론을 알고 또 발로는 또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 사교댄스 발전을 위해서 제가 우리 옆에 계신 모델 선생님하고 한번 많이 시간을 내서 해볼 예정입니다. 자, 항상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